레이저를 하고 나서 새살이 돋을 때 그래도 모세혈관, 작은 혈관들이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아직까지 혈관이 남아있을 때는 그 혈관에도 영향을 주고 그 혈관이 착색이나 흉터를 남게 됩니다. 그래서 그 혈관이 없어야지 선택성이 좋아집니다. 안녕하세요. 차앤유 김탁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흉터 없이 점 빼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드려볼까 합니다. 점을 뺀 후 흉터가 생기는 첫 번째 이유는 잘못된 레이저의 선택으로 피부에 강한 손상이 발생하였을 때입니다. 점 빼기와 관련된 레이저는 정말로 많은데, 예를 들어 경계가 명확하고 짙은 색의 점이 있다면 표피에 있을 거라 보고 두 가지 방식의 레이저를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색소의 두께가 두꺼운 경우라면 박피 레이저를 선택하는 것이 더 좋겠고, 얇은 표피형 색소라고 한다면 딱지를 안 쳐서 떨어뜨려내는 알렉산드라이트나 오삼이, 아이피엘 같은 것들을 선택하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만약 이 점의 두께가 아주 얇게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된다면 어븀야그 레이저나 씨오투 레이저 등을 이용해서 박피를 한다 하더라도, 아무리 정교하게 얇게 박피를 하더라도 모반세포 아래에 남아있는 진피층의 손상이 있을 가능성이 그만큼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점의 두께가 두꺼울 것으로 판단한다면 딱지를 안 치는 방법으로는 딱지가 안 쳐지지 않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반복 횟수를 줄이기 위해 한 번에 박피하는 것이 적절해 보입니다. 연한 갈색의 깊은 진피형 색소의 경우에는 박피 레이저로 제거할 경우 그 깊이가 상당히 깊게 시술이 들어가야 합니다. 만약에 이 깊이까지 박피 레이저를 통해서 시술을 하게 된다면 필연적으로 진피 손상이 따라오게 됩니다. 따라서 흉터의 가능성이 훨씬 더 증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엔디야그와 같은 진피형 색소를 터트려 내주는 레이저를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레이저를 선택하는 것이 흉터의 가능성을 최소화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흉터를 최소화하기 위한 방법으로 치료 간격을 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이상의 간격을 두고 다시 시술하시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간단히 딱지를 안 치는 시술로만 얼굴 점 제거가 진행되었다면 사 주에서 이 개월 정도면 충분하겠지만, 시술 깊이나 치료 방식에 따라 시술 간격이 정해지니 반복 시술이 필요한 경우에는 꼭 같은 병원을 재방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점 뺀 후 흉터가 생기는 두 번째 이유는 점 뺀 후 잘못된 관리 방법 때문입니다. 먼저 박피 레이저를 이용해 점을 뺀 부위는 통상적으로 오 일 정도 재생테이프를 붙이고 있으시라 이야기 드리고, 중간에 재생테이프 안에 진물이 차더라도 교체하지 마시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그 진물에 표피를 재생성시키는 좋은 성분들이 많기 때문에 심각한 불편함이 아니라면 재생테이프, 즉 듀오덤을 붙이고 일주일 정도 계시면 좋겠습니다. 인위적으로 만든 재생인자 등이 포함된 고가의 연고를 바르기보다는 습윤 상태를 가급적 오랜 시간 유지시켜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딱지를 안 치는 칠백오십오 파장이나 오백삼십이 파장 등을 사용해 점을 뺀 부위는 하루 이틀 정도 물이 닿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이 시술 부위는 삼, 사일째가 되면 그을린 것처럼 얇은 딱지 혹은 색소의 깊이에 따라 두꺼운 딱지가 앉게 되는데, 이 부위는 일주일에서 열흘 사이 자연스럽게 탈락을 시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후에도 사 주간은 스크럽제 등 강한 세안보다는 가벼운 세안이 흉터를 최소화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흉터 없이 점 빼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제일 중요한 것은 적절한 레이저의 선택이 되겠고, 두 번째는 적절한 치료 간격의 선택입니다. 또한 점 빼기 이후 어떻게 관리를 하느냐가 최종적으로 흉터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